몽골 게르를 본다 가지고요. 열 더 보존할 수 있게끔 만드는 제품입니다.
아주 한파가 오는 겨울에도 장작 6개 정도면 충분하게 찜질이 가능해요.
그럼요. 네, 성인 남성이 충분히 일어서도 키가 안 닿는.
이게 지금 장작 아까 6개밖에 안 넣은 거예요?
네네, 그렇죠.
위에가 엄청 뜨겁고요.
네.
아래쪽은 딱 찜질할 사이즈.
그래서 이게 열이 계속 돌면서 하루 종일 찜질할 수가 있는 거죠.
중고 캠핑카, 농막, 컨테이너, 농가주택 직거래는 캠핑제국. 직거래 매물을 60만 명에게 알려보세요. 검색창에 캠핑제국 또는 어플 다운로드. 네이버에 중고 직거래 장터 카페도 오픈했습니다. 자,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제품. 제가 사실 사우나나 찜질방 같은 경우를 좀 많이 촬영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 제품은 진짜 제가 촬영했던 제품 중에 가장 크고요. 가장 크고 가장 독특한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약간 옆모습이 사람 얼굴 같기도 하고요. 저 눈처럼 보이기도 하고, 순수 황토로만 제작이 된 이동식 황토 찜질방입니다. 근데 특징이 여기 지금 화구가 하나 있죠. 그리고 반대쪽에 화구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근데 요 화구에 하룻밤에 찜질을 위해서 장작 3개만 넣고, 그리고 반대쪽 화구에 장작 3개 또는 2개, 그러니까 총 5개 또는 6개의 장작이면 하룻밤 찜질이 완벽히 될 수 있는 그 정도의 열 효율을 갖춘 그러한 제품입니다. 앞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동식이기 때문에 저기 보이는 왜 꼭지점 있죠? 저기가 원래 크레인으로 걸 수 있는 고리입니다. 지금 막아놨는데 그 고리를 통해서 이 제품을 원하는 곳에 설치도 할 수 있고 또 이동도 할 수 있는 그러한 제품입니다. 자, 황토. 이 외벽도 지금 보시면 100% 황토거든요. 이 두께가 이 30cm고요. 위에 천정 쪽이 60cm라고 합니다. 황토로만. 그리고 철골 구조로 뼈대를 만든 후에 황토를 바른 거죠. 네, 그러한 방식으로 제작된 100% 황토. 자, 이 제품들은 사실 개인분들이 어떤 전원주택 또는 뭐 관공서에서 하는 뭐 요양원이라든가 뭐 그런 시설들, 뭐 그런 쪽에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이 판매 가격에는 지금 보시는 요 지붕부터 해서 앞에 보이시는 데크까지 네, 다 포함되어 있고, 여기 도킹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두 개를 연결할 수도 있고 옆에 화장실을 또 추가 설치할 수도 있고 뭐 농막이랑 연결할 수도 있고, 그런 식의 굉장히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이동식 황토 찜질방 설명을 더 들어보겠습니다. 굉장히 젊으신 사장님이 계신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황토 찜질방을 설명하시기에 좀 많이 젊으신 것 같아요.
네네, 맞습니다.
자, 순수하게 핸드메이드로 만드는 겁니까?
그럼요. 공장에서 직원들이 네, 이렇게 손수 빚어서 만드는 제품입니다.
아, 그래요? 근데 모양이 독특한 게 이게 모양이 이렇게 돔처럼 생겼잖아요.
네네. 네네. 네. 예, 예.
이렇게 만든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구조를 보시면은 이제 사각 구조가 있고 삼각 구조가 되어 있는 게 있는데요.
네. 네.
이게 돔 형태로 되어 있으면은 열 전도가 아무래도 더 효율이 더 잘 나오는 제품이고요.
아,
몽골 게르를 본따 가지고요. 열 더 보존할 수 있게끔 만드는 제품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이제 돔 형태다 보면은 열 효율이 이제 위로 이제 올라가서 순환하기 때문에 좀 더 찜질방의 어떤 그런 극대화시킬 수 있는 효과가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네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옹기로 해서 <laughs> 연기 나가는 굴뚝이잖아요.
예. 예, 예.
굴뚝을 옹기로 뺐어요, 저렇게.
네. 네네. 그렇죠.
요것도 뭐 다른 이유가 있는 건 아니죠.
이거는 이제 항아리로 해가지고 이제 전원주택에서 이쁘게 디자인 된 거죠.
모양? 네. 네. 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굴뚝 부위입니다.
네.
굴뚝 부위인데 여기 화구가 하나 있고 반대쪽에 하나 더 있는데 여기 있는 장작 이런 거죠.
예.
하나 둘러보시죠.
네, 그렇습니다.
어떤 장작인지. 요 정도의 장작이 5개, 6개 정도면 하룻밤이 그냥 찜질이 가능해요?
네. 아니, 그럼요. 저희가 체험장에 오시면은 아침 7시에 불을 때워서요.
네. 네.
그럼 이제 이쪽 화구 쪽에 5개를 넣고요.
네.
이제 저쪽에 구들장 쪽에 5개를 넣었어요.
네.
크기에 따라서 3개에 5개를 놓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7개에서 10개 사이면은 하루 12시간 찜질을 할 수 있는 제품이죠.
네. 아, 그러면 이제 순수하게 밤에 이제 한겨울 날씨와 상관없이 어쨌든 이거 온도는 멀쩡하게 나오는 거니까 아주 한파가 오는 겨울에도 장작 6개 정도면 충분하게 찜질이 가능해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럼요.
여기 3개, 반대쪽에 3개.
네네네. 네네네. 이 보시면은 토치 난로 쪽이 있는데요.
네.
안쪽에는 이게 저희가
아, 이 안에 뭐 들어가는 게 보이네요.
네네.
연통이 있고, 네, 이 안쪽에 뭐가 달궈지는 거죠?
예, 예, 맞습니다. 이 안쪽에서는 이제 안에 맥반석 돌이 있습니다. 맥반석 돌을 이제 이쪽에서 데워서 안에서 열을 더 음이온 효과를 볼 수 있는 제품인 거죠.
한번 볼까요? 실내를 보시면 이 안쪽에, 아, 이걸 데워주는 건, 어우, 가만히 있어요.
네.
<laughs> 너무 뜨거워서 카메라에 스키탈 것 같은데, 아, 요게 지금 이제 맥반석을 아까 그 아궁이가 데워주는 거예요?
예, 그럼요. 멍석이 있는데요. 이게 저희가 다 제품도 황토석으로 다 제작이 되어서 만드는 거예요.
뜨끈뜨끈하네요.
네네. 그래서 이제 이거 멍석이 없으면 사람들 발 디딜 수가 없으니까 그 정도로 뜨거운 제품인 거죠.
아, 그죠? 뜨거우니까. 자, 그리고 이 전체도 다 황토입니다.
예, 예.
다 황토로 되어 있고, 옆에는 편백으로 라운딩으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네.
벽 두께가 보시면 30cm예요. 저기 보시면 보이시죠? 창문 쪽에. 순수하게 황토로만. 그죠?
네, 네네.
30cm가.
높이는 2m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2m.
네네. 들어가 보시면은 성인 남성이 충분히 일어서도 키가 안 닿는 거죠.
아, 네.
예.
여기에 한 5분, 6분 들어갈 수 있을까요?
한 8분까지 충분히 들어오고요. 예, 예.
8명까지?
여기 주무시는 제품도 이렇게 옹기종기 가족분들 다 하실 수 있는 거죠.
아, 장작이 6개면 이 정도 온도가 나오면서 12시간이 지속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열효율이 굉장히 높은 건데요?
지금 이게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도 이제 이 온도가 계속 유지가 되는 거죠.
유지가 된다는 거죠.
네네.
이 두께가 또 있으니까.
예, 예.
여기 아궁이가 두 개인 이유가 뭐죠? 그러니까?
예, 여기는 이제 저희가 고객님들 제품을 나가게 되면은 이제 고객님 원하시는 위치에 구들장을 놔드리고, 네, 바닥을 데워주는 정도죠.
네. 아, 요거는 바닥 데우는 용도.
네네.
아까 그쪽은 맥반석을 데우는 용도.
네. 네네네.
이렇게 두 개.
전체적으로 이쪽은 이제 바닥을 데워주고 저쪽에 있는 화구는 전체적인 걸 다 데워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각 화구마다 장작 3개씩만 넣으면 된다.
네네.
하룻밤 끝.
찜질하실 때는 이제 화구 쪽에 2개를 더 넣어서 5개를 넣으시면 되는 거죠.
네. 네. 아, 그러면 또 되는 거네.
네네네.
그러면 한 6개, 8개.
사용량에 따라 다르긴 한데 나무 이제 3톤 정도면은 2톤에서 3톤 정도면은 한겨울을 충분히 나실 수 있는 거죠.
네. 매일 쓸 경우?
매일 쓸 경우죠.
그러니까 매일 쓸 경우 한 3톤이잖아요.
네네.
매일 안 쓸 경우에는 뭐 충분한 아주 적은 양으로도 이걸 뭐 전기로 하게 되면 한 전기세 많이 나오는 부분이 있고, 또 화목으로 할 경우에 장작이 많이 들어가는 부담이 있고, 맨날 불만 떼야 되냐 뭐 이런 게 있는데 한번 넣어 놓으면 그냥 끝나는 거네요.
네. 아, 1톤이어도 충분히 다 쓸 수 있죠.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네네. 예, 예. 사용하실 때만.
이거는 뭐 충분히 테스트 해보신 거죠?
그럼요.
아, 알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강원도 홍천에서 이제 한 7, 8년 동안 판매하면서 이제 수도권 판매를 위해서 화성으로 넘어온 상태고요.
네. 네. 여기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에 여기 지금 전시장이 있습니다.
네. 네네. 네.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 기아자동차로 366이고요.
네. 네.
이쪽에 보시면은 궁평항에서 해안도로 내려와서 매향리 쪽 가는 길 보시면은 저희 체험 전시장을 만나보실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 내비 찍고 오시면 네, 됩니다.
네네. 네.
자, 제품을 좀 더 볼게요.
네.
이동식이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봐서는 지금 고정이 되어 있잖아요.
예.
이동식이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무슨 어떻게 이동식이라는 거죠?
네네. 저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위에 상부 제품은요, 저희가 공장에서 다 제작을 해서요, 위에 고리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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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레인 고리.
네, 크레인 고리를 떠서 저희가 이제 장비를 불러서 고객님 원하시는 위치에다가 이동을 해드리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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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은요? 작업이 돼 있어야 되는 거고.
바닥은 이제 그렇죠. 네네네.
콘크리트 같은 아니 구들이.
예, 저희가 구두를 놔드리는 거죠. 네네.
아, 그럼 구매를 하신다 그러면 그 위치에 가서 구두를 놔드린 다음에 그 다음에 위에 덮개를 덮어주는 거네요.
네네. 네. 네. 네, 그렇죠.
아, 만약에 이 제품을 딴 데로 이동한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 상태로도 또 이제 이거 구두를 이제 또 폐기 처분하시는 거고, 원하시는 위치에 또 다르게 계속 이제 10년 AS 무상 보증해드리는 거거든요.
네. 덮개만 계속 덮어주는 식으로.
그렇죠, 그렇죠.
알겠습니다. 자, 이 제품이 또 요양원이라던가 아니면 펜션, 주로 어디에 많이 팔렸어요?
저희는 이제 마을 회관에도, 예, 예.
아, 마을회관. 아, 마을회관 어르신들 많이 계시니까 복지 차원에서 설치해 놓으시면 뭐 어르신들 엄청 좋아하시겠네요.
그렇죠. 예, 예. 네네. 예, 읍면리 군 협약을 해서 저희가 제품을 나가는 데는 이제 뭐 50개 군, 60개 군 계속 나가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찜질방뿐만 아니라 이렇게 데크 작업까지 가격에 포함된다고 하는데, 먼저 가격을 여쭤볼게요.
예. 네.
종류별로 보기 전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지붕까지 제작이 되고 빗물바리까지 다 있습니다.
예. 네.
또 지붕도 소재가 좀 다양할 텐데 이렇게 지붕 만들고 조명 들어가고 찜질방 덮개 덮어주고 데크 작업 이렇게 해주고, 이거 한 세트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요런 뭐야, 야, 이거를 지금 평수로 해도 한 7, 8평, 10평 나오겠는데요, 전체라면.
네네.
그죠?
테라스가 11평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저희 황토방은 2.5평.
네. 자, 그렇게 해서 요 풀세트로 구매할 거면 요 가격이 얼마입니까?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 제품이 3천만 원이에요.
3천만 원.
네네.
만약에 여기서 나는 데크 필요 없고 저 황토방만 필요하다.
네. 네. 네.
그럼 나와 있습니까?
그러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네, 가격표가 있습니다.
좀 보여주시죠. 요걸 좀 보고 저희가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싱글 토방이라고 하는 건요, 고객님들이 이제 지붕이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렇죠, 그렇죠.
아, 요거만 사실 분들. 아, 싱글 토방 2,300만 원.
네, 싱글 토방만 해드릴 때는 2,300만 원이고요.
네.
저희가 보시면 이제 철제 징크 지붕이 따로 있습니다.
아, 토방에다가 지붕만 할 경우 요거죠, 요거.
네네. 네네, 그렇죠. 네네.
토방에 지붕만.
그렇지. 철제 징크 할 때는 2,600만 원.
네, 2,600만 원. 네, 그 다음에
그렇습니다. 네, 이 지붕에다가 목조 테라스. 네, 네네, 하시면은, 네, 그렇습니다.
아, 이렇게 테라스 데크까지, 토방에 징크 철제 지붕에 데크까지.
네.
지금 보여지는 요 모습과 비슷한데 여기 2,850만 원.
네. 예.
여기에 또 뭐가 추가되는 거예요? 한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목조 지붕만 있는 상태.
아, 지붕만.
여기서.
아, 여기서 지붕만.
네네, 그렇죠.
지붕만 있는 경우는 2,750만 원.
2,750.
네, 그리고
네. 지금 체험 전시장에서 보시는 제품은, 네네, 이렇게 3천만 원.
지금 보는 요 제품, 요게 3천만 원 가격이. 요게 베스트인가 봐요.
네네. 네네, 그렇습니다.
일반 요걸 다 많이 하시는구나.
10개 중에 9개는 다 이거 나가요.
3천만 원짜리로.
<laughs> 네네.
6천만 원짜리도 있어요?
아, 네, 이거는 이제, <laughs> 예, 저희가 이제, 네, 요양원이나 수련원이나 그런 곳에 나갈 때는 이렇게 나갑니다.
이건 뭐야? 아, 두 개. 아, 토방이 두 개네. 네. 토방이 두 개로 연결돼서.
예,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아, 요렇게 두 개가 연결돼서 이제 터널이 생기는 거네요.
네네. 예, 맞습니다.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네.
요게 6,200만 원.
6,200이요.
아, 요거네, 요거.
네, 맞습니다.
요거네, 요거. 6,200만 원. 그래서 주택, 펜션, 마을회관, 요양원, 수련원, 언제 어디서나 편안하고 오붓하게 찜질을. 이게 다 황토라는 거잖아요.
아, 그럼요. 다 황토로 공장에서 다 직접 빚어가지고.
100% 다. 네, 요것도 다. 그래서
저희가 전국에서 생황토로 빚어서 만드는 제품은 저희밖에 없어요.
이게 다 핸드메이드이기 때문에 모양은 일정하지 않을 수도 있겠네요.
그럼요.
다.
저희가 다 이게 손으로 다 빚어서 만드는 겁니다.
이게 근데 만약에 지붕 없는 경우 비 맞고 눈 맞아도 상관없어요.
네. 네네. 네, 괜찮습니다.
여기 창도 페어리로 하나 있고요. 반대쪽에 또 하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내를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아, 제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문도 이렇게. <laughs> 어우!
오, 잠깐만요. 카메라에 습기가 차죠. 와,
<laughs>
오, 이게 지금 장작 아까 6개밖에 안 넣은 거예요?
네네, 그렇죠.
1시간만 떼면 이렇게 돼요?
예, 예, 그럼요.
돔 형태이기 때문에 소리가 울리잖아요. 지금 가운데 있으면 소리가 울리거든요.
예.
그쵸? 이런 약간 동굴처럼.
아, 그럼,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그렇게 느껴지기도 하는데, 요게 이제 처음 아궁에서 맥반석만 데워주는데 여기 손 대면 안 되겠죠?
네. 돼도 됩니다. 조금 뜨끈뜨끈합니다.
근데 뜨겁네요.
네네.
오징어를 구울 정도는 아니지만, 그죠?
<laughs> 네네.
이 열기가 엄청나게 나오는 거죠.
계란 넣으면,
근데 이게 뭐 전기를 데우는 것도 아니고 순수하게 이제 장작불로 이 데워지는 거니까 이 효과가 나는 거고, 이 돔 보시면 아까 창문도 여기가 한 30cm라 그랬잖아요.
예, 예. 네네. 예, 그럼요.
보이시죠? 이 두께가. 네, 보이시고 여기가 60cm요?
그렇죠.
천정이.
예, 예.
아, 이게 다 100% 황토입니다.
예, 이게 빚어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두께는 뭐 50에서 60cm 왔다 갔다 할 수 있는데요.
네.
기본적으로 50cm 이상 제품 나오는 건 저희밖에 없는 거죠.
네. 아,
이게 지금 열 전도가 위로 올라가 있잖아요. 지금 저희가 서 있어서 더 뜨겁게 느껴지는 건데, 이렇게 앉아서 했을 때는 더 온도가 딱 체감이 되는 거죠.
그렇죠. 앉아보시면,
예, 그럼요.
위에가 훨씬 뜨겁네요.
기본적으로 다 앉아서 이렇게 찜질을 하시잖아요.
그렇죠.
일어서서 하는 경우는 없으니까요.
위에가 엄청 뜨겁고요.
예.
아래쪽은 딱 찜질할 사이즈.
그래서 이게 열이 계속 돌면서 하루 종일 찜질할 수가 있는 거죠.
아, 알겠습니다. 대류 현상에 의해서 계속 돔으로 이제 열이 돌면서 온도를 유지시켜주고, 그리고 벽 두께가 30cm, 황토만 30cm니까 단열재 없이도 그냥 완벽하게 지금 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럼요. 네, 그럼요. 네.
이쪽 아궁에서, 두 번째 아궁에서 이제 바로 지펴주는 바닥이기 때문에 열어보시면 여기도 황토입니다.
예, 예, 그렇죠. 네.
황토 대리석이 깔려 있죠.
황토 대리석이죠?
그래서 손 대면 뜨겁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네, 깔아놨습니다. 그리고 요런 뭐 베개 같은 거는 뭐 이제 들어가는 거죠.
네, 목침 그냥 여기서 누우셔가지고 고객님들 찜질 하실 때 이렇게.
그렇죠. 네, 네.
이렇게,
어르신들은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그럼요.
겨울에 어떤 뭐 이렇게 또 치유 효과도 있고 하니까 웰빙을 위해서 이런 제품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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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2.5평 생각하시면 됩니다.
2.5평이에요?
네네.
2.5평.
네, 2.5평입니다.
2.5평형.
네.
네, 황토 이동식 나가죠. 너무 더워서 안 되겠어요.
고객님들 사용하실 때는 저희가 지금 연통을 열어놓은 상태고요.
네.
장작이 다 타게 되면은 이제 위쪽으로 올려주시면은 이게 닫히는 거예요.
네.
그럼 이제 여기서 이제 환기를 닫아주고 안에서 계속 찜질하실 수 있는 거죠.
제가 찍은 찜질방 중에 가장 큰 사이즈.
예, 예.
근데 여기에 이동식이라는 거죠.
네네, 그럼요.
가격은 이렇게 보이는 풀세트가 3천만 원.
네네.
요 찜질방만, 투방만 한다고 하면은 아까 얼마였죠?
네. 2,300만 원이요.
2,300만 원에 가능합니다.
네네.
네. 네.
010-7658-8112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8112.
네.
자, 그리고 여기가 전시장이 경기도 화성시 우정읍.
화성시 우정읍 기아자동차로 366.
네. 이렇게 오시면 되고요.
네.
주문을 했다.
네.
그러면 보통 기간 얼마나 좀 기다려야 됩니까?
4주 정도 걸리는 겁니다.
4주.
네네.
4주 정도?
고객님들이 이제 한두 분이 주문하시는 게 아니고 순차적으로 다 맞춰드릴 수 있게끔 다 4주를 잡아드리는 거예요.
4주.
공사 기간은요, 이제 구들장 작업해드리는데 하루 걸리고요.
네. 네.
토방이랑 같이 하죠. 오전에 구들장 작업해드리고 오후에 토방해드리고, 그러면 이제 나머지 목조 작업 4일 걸립니다.
네. 4일.
그래서 이틀, 4일 하면 일주일 안에는 다 제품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빠르면 5일. 네.
아,
날씨에 따라서 조금 바뀌는 거죠.
네. 뭐 설치하는 비용 별도 있습니까?
아니, 설치는 다 포함된 가격입니다.
포함된 거예요? 아, 설치비 가격에 포함.
예, 예. 네네. 고객님들 위치에 따라서 운반비는 차등 달라지는 거죠.
아, 운반비는 차등이다. 황토라이프 이동식 황토 100% 찜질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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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끝판왕인 것 같네요. 잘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